야, 정말 물 맑고 깨끗하다. 뭔가 모를 치어들이 떼를 지어 다니고 있고. <laughs> 낚시의 즐거움은 그 끝이 없다. 조락무극 이번 시간에는 전라남도 화순을 찾아왔습니다. 저는 지금 화순 유천제에 와 있습니다. 이 유천제는 수심이 깊은 계곡형 저수지로서 특히 물이 맑습니다. 지금 물가에 보면은 저 안에까지 바닥이 훤히 보일 정도로 맑은 물인데, 자, 오늘은 혹서기에 이곳에서 낚싯대 적당히 펴서 찌 세워놓고 낚시를 즐기는 힐링 조락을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겠습니다. 자, 이제 혹서기 피서 낚시 시작합니다. 이 물맑은 계곡지에 와서 준비 다 해놓고 워낙 햇볕이 뜨거워서 이 맑은 물에 몸 일부 씻고 잠시 그늘에서 휴식하고 나왔습니다. 나와서 보니까 해가 서편으로 <laughs> 기울어서 해가 의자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파라솔을 눕혀서 그늘지게 하고 앉았습니다. 제가 앉은 이 포인트는 약 중상류 쪽에 해당이 되는데 앞으로 바로 직벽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낚싯대 4대 펴면서 28, 30, 32, 26 이렇게 편성을 했는데, 지금 32대 기준했을 때 수심이 약 5m, 그리고 28대 기준했을 때 수심이 약 4m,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발만 나가면은 수심이 3m, 4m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직벽입니다. 그러면서 물은 대략 한 1m 넘게 바닥이 훤히 보일 정도로 맑은 물이고요. 또 물을 낮 시간에도 손으로 적시면은 아주 차가운 물입니다. 자, 여기에서 4대 편성하고 오늘은 떡밥 콩알낚시로 집어를 해서 찌올림을 보고 붕어를 만나는 낚시를 즐길 겁니다. 자, 지금 제가 바닥이 급경사라고 그랬는데, 급경사에서는 수심 맞춤 찌한 상태에서 미끼를 달아서 넣으면 미끼 무게 때문에 그 경사 약간 아래쪽에서 안착이 됩니다. 따라서 제가 지금 낚싯대를 약간 던져 놓고 빼놓은 이유가, 그래서 앞으로 밀어주면은 이렇게 찌가 끝이 정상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야 입질 구분하기가 쉽고 채비 정렬이 제대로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떡밥을 달아서 밑밥질은 5차례 이상씩 했고, 이 효과가 좋다는 밑밥을 가지고 연안에 어떤 어종이 얼마나 집어가 되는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까맣게 모여듭니다. 이런 현상은 만약에 수심이 2m 이내 낮은 곳에 찌를 세우고 간다면은 참붕어, 갈견이 이런 그 맑은 계곡지에 서식하는 어종들이 상당히 많이 덤빌 것 같네요. 지금 제가 찌를 세운 곳은 수심이 5m가 되는 곳이니까 이런 아이들한테 극성스러울 정도의 지장은 아마 덜 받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방법은 찌 안쪽에 수심 한 2m 이내에 집어제를 종종 한 번씩 흩뿌려 주면서 이제 저런 아이들을 안쪽으로 유도를 하고요. 바깥쪽에 붕어가 낚시에 의한 집어에 의해서 붕어가 입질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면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많다. 저러는데, 야, 떡밥이 남아서 뭐 부영양화를 일으켜서 수질오염 시킨다고? 택도 없지. 던져놓고 불과 5분도 안 돼서 아무것도 없이 싹 먹어 치우는데, 그리고 오히려 지금 그 밑밥을 뿌렸던 지역의 바닥 돌하고 뿌리지 않은 지역의 돌하고 지금 카메라가 상세히 비추면 보일 텐데, 밑밥을 넣었던 곳에 돌하고 그 바닥은 지금 깔끔하게 불과 한 10분 경과했는데 보다시피 깔끔하게 청소가 됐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바깥쪽에 밑밥이 들어가지 않은 곳에 돌과 바닥을 보면은 물때, 먼지가 가득 끼어 있죠. 언젠가 제가 떡밥이 수질오염을 시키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말로 표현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그랬죠. 낚시하면서 물속에 들어가 보니까 떡밥 낚시했던 그 자리가 오히려 더 깨끗하게 돼 있더라, 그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눈앞에서 바로 보이는 겁니다. 이게 지금 물고기가 마지막 가루로 돼 있는 거를 흙까지 흡입했다가 뱉으면서 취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바닥이 깨끗하고 그 바로 옆에 벗어나면은 물때가 잔뜩 끼어 있습니다. 이렇게 청소 효과가 오히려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수질 오염 시키는 거하고는 아니다. 책상에 앉아서 상상력을 가지고 떡밥이 들어가니까 고기가 먹고 남은 것은 뭐 쌓여서 부영양화 일으켜서 뭐 수질 오염을 시킨다, 이거는 쓸데없는 상상력을 동원해서 한 거고 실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곳에 잠시 그늘에가 피어 있으면서 이곳을 자주 여러 사람이 왔다 가고 왔다 가고 그렇게 했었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곳은 아주 물이 맑은 곳이고 외래어종이 안 들어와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특이하게 산간 계곡지에 사는 혹은 산천에 사는 어종들이 다 있으면서 쏘가리가 서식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간혹 낚시에도 쏘가리가 나온답니다. 그만큼 물이 맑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에 또 특징적으로 자라가 많이 서식한다. 그러고 보니까 오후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찌 앞에서 무엇인가가 푹 올라왔다가 들어갔거든요. 그게 지금 얘기 듣고 보니까 그게 자라였던 것 같아요. 조금 먼 거리기 때문에 자세히 못 봤었는데. 자, 이제 차분하게 밤낚시 체제로 들어가서 미끼 달아놓고 입질 기다려 보겠습니다. 쏘가리도 좋고 붕어도 좋고, 야, 저수지에서 쏘가리 만나면 재밌겠다. <laughs> 자, 이러시게. 오, 수심이 깊으니까 아주 대단합니다 지금. 오, 아하하. 오, 이러시, 이러시, 이러시. 자, 하하. 밤낚시 첫 입질을 받았습니다. 자, 내가 점잖게 마중을 나가서 모셔와야 되겠다. 반갑다. 으쌰. 오, 제법 씨알이 되네. 자, 자, 밤낚시의 첫 입질입니다. <laughs> 밤이 되니까 낮에 그렇게 무덥다가 계곡 바람이 불으면서 선선하고 그야말로 피스 힐링 낚시입니다. 그러는 중에 여태 입질 없고 오후에 그렇게 이 잡어 입질이 많았었는데 찝을 밝히고 어두워지고 나서는 잡어 입질도 어쩌다가 살짝 있고 거의 안 하다시피 했고, 그러는 중에 1번이 입질해서 채는데 <laughs> 잠깐 그러는 동안에 2번이 또 찌가 다 올라와 가지고 챔질했는데 2번은 떨어졌고 이 같은 애들이 동시에 왔었나 봐요. 쭉. 하하. 찝을 밝히고 이제 어둠이 짙어졌고, 그러면서부터는 갈견이하고 구구리 그런 것들이 오후 늦게까지 보였었는데 지금은 잠잠해졌습니다. 아마 잡어들이 움직임이 없이 다 연안 어디 돌 밑에 이런 데 웅크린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꾸준히 집어하면은 어느 시간인가 붕어가 접근할 겁니다. 전에도 제가 얘기한 바 있지만은 떡밥 콩알 낚시는 부지런한 낚시입니다. 대물 낚시를 우리가 할 때는 여러 대를 편성하지만은 실제로 큰 붕어 많이 먹을 수 있는 미끼를 달아서 넣어놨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고 앉아 있으면 되거든요. 그런데 떡밥 콩알 낚시는 이 떡밥이 넣어놓고 일정 시간 되면 풀리고 또 바닥에 있는 수중 생물들이 전부 다 해치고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자주 이 부지런히 떡밥을 갈아 넣고, 그러면서 떨어진 떡밥이 또 이 집어군을 형성하게 되고, 그러면서 붕어를 불러 모아서 낚아내고, 또 낚아냈으면은 다시 또 부지런히 넣어서 기왕에 집어가 된 붕어들이 분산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면서 낚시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떡밥 콩알 낚시는 부지런한 낚시다. 이제 지금 잡어 입질도 이제 없어졌고, 그러니까 부지런히 떡밥 갈아 넣어 주면서 붕어가 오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날씨는 저 계곡바람 살살 불어오면서 선선합니다. 더구나 지금 이 자리가 혹부리로 곧부리로 이렇게 튀어나온 자리라 바람 오는 것이 있고 그 시골 그 원두막 위에 앉아 있는 것 같은 그런 선선한 바람이 옵니다. 아주 좋은 밤입니다.
자, 오늘 또 우리 조락무극 Q&A 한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물고기를 낚는 낚시 기법에 관련된 것이 아니고 낚시의 어떤 그 본질적인 얘기를 저한테 질문한 것이 있습니다. 그 질문 그대로 얘기하면은, 선생님, 낚시의 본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그거는 어찌 보면은 정말로 낚시의 본질을 알고 싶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이렇게 딱 떠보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답변하기를, 낚시의 사전적 의미는 물고기를 잡는 것이다. 그거를 우리는 좋게 말해서 낚시 방송하면서부터는 잡다를 낚다로 쓰자 그래가지고 물고기를 낚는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또 인류 이 생존 역사에서 보면은 낚시는 생존 수단으로서 사냥과 함께 한 부분이었습니다. 그게 그 당시에는 낚시의 본질이었겠죠. 그런데 그 이후로 이제 먹고 사는 것이 해결이 되고 이제 스포츠처럼 레저 활동으로서 하면서 이제 레저 스포츠가 됐죠. 그래서 체육으로 해서 아마 깜짝 놀랄 일이겠지만은 기록에 1900년도 파리 올림픽 때 비공식 종목으로 채택을 낚시를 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 정도로 낚시는 이제 스포츠로서 발전을 했었죠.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이제 현대 낚시에서 출조하는 이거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낚시의 본질은 놀러 가는 거죠. 바꾸어 말하면 레저 스포츠로서 여유를 즐기는 것이 낚시다. 따라서 낚시터에 가서 고기 잡는 데 연연하는 것은 현대 낚시에서는 그것이 본질이 아니다. 현대 낚시는 물고기를 낚되 최대한 잘 즐기는 것이 현대 낚시의 본질이다. 그리고 현대 낚시는 레저, 스포츠로서 낚시다. 이렇게 제가 답변을 했습니다. <laughs> 그 뒤로는 뭐 추가적인 그 질문이나 이런 건 없는데 아마 질문하신 분도 같은 생각이었을 겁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자, 자, 그렇습니다. 으쌰. 자, 자, 와, 오, 옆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오셔, 이쪽으로. 자, 하하, 붕어가 또 얼굴을 보입니다. 자, 우셔, 으쌰. 자, 바늘이 하나는 입에 걸리고 하나는 아가미에 걸리고 미끼 달아 넣어놓고 바로 또 입질 받았습니다. 아, 멋집니다. <laughs> 슝! 쏜살같이 간다. 뽀로록 거품 뱉고. 자, 이제 날이 밝아오니까 골짜기 풍경이 오오오오오 짜짜. 자, 지금 풍경 구경할 틈을 안 주네. <laughs> 이리 오시게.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차차. 오, 자, 샤샤샤샤샤. 오, 제법 이것도 무게가 나가겠는데. 자, 이쪽으로. 자, 이럴 때는 옆에 대를 이렇게 속으로 눕혀주고 위로 통과시켜 가지고 가져오면 됩니다. 이러시게요. 오, 씨알 좋다. 자, 오케이. 오, 오, 오. 자, 또 한 마리 붕어 만났습니다. 크다. 이 정도면 턱걸이급 비슷하다는 얘기 나오겠다. <laughs> 계곡지 붕어라 좀 날씬해서 그렇지. 자, 가시게. 으카. 어제 찌 앞에서 나왔다 들어가는 자라는 손바닥 하나 반 정도 크기, 굉장히 큰 어미자라 했는데 얘는 새끼 자라입니다. 아주 새끼는 아니지만 되게 낚시하다가 떡밥 낚시하다가도 그런 경우가 더러 많이 있는데, 자라가 와서 앞발로 이렇게 이렇게 헤치면서 그걸 주워 먹거든요. 그러다가 이렇게 앞발에 걸렸습니다. 앞발에. 자라는 낚아보면은 입안에 물고 나오는 것보다 이렇게 발에 걸려 나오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아, 예, 사납다. 별주부전의 자라처럼 지혜롭게 살아라. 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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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짜짜짜짜라자. 찌는 제법 점잖게 하는데 그 앞에 톡톡톡톡 치고 올렸다 내렸다 한 걸로 봐서 그렇지. 이리 오너라. 지금 바닥에 이런 애들이 이보다 훨씬 더 작은 애들은 치어급들 앞에 새까맣게 왔다 갔다 하고, 그 안쪽에서는 이런 아이들이 미끼가 들어가면은 찌가 자리 잡기 전에 따라와서 찌를 툭툭툭 치면서 미끼를 다 훼손시킵니다. 그러다가 먹고 옆으로 찌 올려서 옆으로 가다가 다시 또 들어가더니 찌가 올라오네요. 자, 이제 해가 또 올랐습니다. 금방 뜨거워집니다. 그 뜨거워지기 전에 낚시 접고 이번 시간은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음 장소에서 조락무극 계속하겠습니다. 아, 접자.